의사와 상관없이 선고 직전에 법원에 공탁을 하여 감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기습 공탁을 막기 위한 법률 개정안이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보도에 현예슬 기자입니다. 롤스로이스 뺑소니 사건 가해자에게 마약류를 처방하고 마취 상태의 환자들을 성폭행한 혐의를 받는 의사 연모 씨는 환자를 성폭행하고 불법 촬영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지난달 재판부는 그에게 징역 십칠 년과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재판 직후 연 씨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피해자 중 한 명이 성폭력 피해를 비관해 목숨을 끊었지만 연 씨는 사과도 없이 선고를 이틀 앞두고 기습 공탁을 했기 때문입니다. 경제활동을 이어가고 있던 피해자에게 오백만 원을 공탁한 것은 보여주기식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직전 감형을 노린 기습 공탁을 방지하기 위한 법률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기존에는 법원이 피해자의 의사를 확인하지 않고 공탁을 감경 사유로 양형에 반영했지만 개정안에 따르면 판결 선고가 임박한 시점에 가해자가 공탁을 할 경우 법원이 피해자의 의견을 의무적으로 청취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른바 먹튀 공탁을 방지하는 방안도 마련되었습니다. 공탁법 개정안은 감형 이후 피해자가 수령을 거부한 공탁금을 몰래 회수하는 것을 막기 위해 형사 공탁금 회수를 원칙적으로 제한했습니다. 다만 피해자가 수령을 확정적으로 거절하거나 무죄 판결 또는 불기소 결정이 있는 경우에만 예외를 두도록 했습니다. 정부는 국무회의를 통과한 개정안을 조만간 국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